아침 주요 뉴스의 인터뷰까지 플러스에서 뉴스를 깊게 들여다보는 시간이죠. 뉴스브리핑 플러스 노지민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미디어 오늘 노지민입니다.
먼저 밤사이 소식 알아보죠. 경기 군포에서 큰 불이 났어요.
네, 어젯밤 아홉 시 오 분쯤에 경기도 군포시에 있는 페인트 공장에서 발생한 불이 공장 내 세 개 동을 태우고 세 시간 만에 잡혔습니다. 어젯밤 상황이 상당히 긴박했다고 해요.
네.
처음에 불이 난 건물에 화학물질들이 대량 보관돼 있어서 예, 폭발이 좀 우려되는 상황이었고 바로 옆에 또 위험물이 담긴 그 드럼 같은 것들도 있었다고 하고요.
아, 그랬군요. 예. 어, 어, 예.
탱크가요. 그래서 대응 최고 단계인 삼 단계가 발령이 됐고 장비 백이십여 대, 소방관 삼백오십여 명이 투입이 됐는데 자정을 넘겨서 불은 완전히 꺼졌습니다.
예. 다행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어제 저희도 이 가습기 살균제 관련해서 피해자 단체랑 인터뷰를 진행했었는데 이 사건 관련해서 애경산업 전 대표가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었는데 기, 기각이 됐네요. 영장이.
네, 오늘 새벽 두 시쯤에 안용찬 전 애경산업 대표에 대한 검찰 구속영장 청구를 법원이 기각했습니다.
예. 예.
지난달에 이어서 두 번째죠.
음.
재판부는 형사책임 유무 및 정도에 관해서 다툼의 여지가 있고 또 현재까지 수집된 증거자료 등을 고려를 하면 구속 필요성을 인정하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예. 음, 음.
안 전 대표 측은 영장실질심사를 받으면서 에스케이케미칼로부터 넘겨받은 제품을 팔기만 했지 원료 물질 성분이 유해한지는 알 수 없었다 이렇게 주장을 했다고 하는데요.
예. 그렇죠. 애경이 이걸 알았느냐 몰랐느냐가 지금 최대의 쟁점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그 안 전 대표와 관련한 그 영장이 계속 기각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검찰이 추가 증거를 입수했다고 하지만 또 수사가 고비를 맞고 있는 건 아니냐 이런 우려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오월 일일인 오늘은 노동절인데요.
네.
오늘 출근하는 분들 꽤 많으시죠. 저기 노지민 기자도 지금 출근해 계시고.
네, 지금 여기 출근해 계시는 분들이 이 건물만 해도 상당히 많으실 것 같은데 한 취업 포털 사이트가 근로자의 날 노동절 휴무 여부를 조사를 했습니다.
예.
직장인 사십팔 퍼센트, 아르바이트생 이십사 점 팔 퍼센트만 쉰다고 답했습니다.
아, 쉰다의 비율이.
예, 쉰다.
예, 예.
그러니까 직장인은 절반 이상, 알바생은 열 명 중 일곱 명 이상은 출근을 한다는 거죠.
아, 생각보다 많네요. 출근하는 분들이.
네, 출근하는 이유를 또 물어봤는데 업종의 특성 때문이라는 답변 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알바생은 칠십오 점 이 퍼센트, 직장인은 사십구 점 오 퍼센트였는데요.
음. 예.
또 법정 공휴일이 아니어서 쉬지 않는다고 답한 비율은 알바생은 한 삼십 퍼센트가 좀 안 됐고 직장인은 삼십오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음. 예. 근데 오늘은 출근을 하더라도 어, 좀 돈은 더 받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근로기준법상 유급휴일입니다.
예.
그런데 이 출근을 하는 것 자체가 불법은 아니고요.
그렇죠.
오늘 출근한 노동자 중에서 월급 받, 월급을 받는 이 월급제 노동자는 백오십 퍼센트, 시급제 노동자는 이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휴일 근로수당을 받아야 됩니다.
예. 음. 오늘 출근하시는 분들은 요거 잘 챙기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공공기관은 어때요? 오늘 다 쉽니까?
그건 아니고요.
예.
우선 우체국, 학교, 국공립 유치원 이런 곳들은 정상 영업합니다. 우체국도 문을 열, 우체국이 문을 열기는 하는데 다른 금융기관과 거래나 일반 우편 업무는 제한이 되는데요.
예. 음, 다른 금융기관이 쉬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은행은 근로기준법 적용이 되는 사업장이기 때문에 문을 닫고 또 은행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증권사, 보험사 이런 금융회사들도 쉽니다.
예. 이분들은 참 월급도 많으신데 쉬는 날 또 잘 챙겨, 잘 챙기시는 분들이에요. <laughs> 부럽습니다.
네, 부러운 측면이 좀 있죠.
네.
뭐 고생, 고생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 있겠지만은, 네.
네, 어제 전태일 기념관이 개관을 했습니다.
네, 어제 오후 서울 종로구 청계천로에 아름다운 청년 전태일 기념관이 개관했습니다.
예, 청계천에 생겼군요.
예, 전태일 열사가 천구백칠십 년 십일월 십삼일 당시 스물두 살의 나이에 분신했던 그 평화시장 근처 청계천 수표교와 가까운 위치인데요.
예. 음.
전태일 열사가 천구백육십구 년에 여공들의 노동환경 개선해달라 이렇게 당시 서울시 근로감독관에게 보냈던 자필 편지가 기념관 정면에 새겨졌습니다.
예. 예. 거의 사십구 년 만, 오십 년 만이네요.
네.
네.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삼성전자 행사에 참석을 했는데 이 자리에서 이재용 부회장하고 만난 것을 가지고 이런저런 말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문 대통령이 어제 삼성전자 경기 화성사업장에서 열린 이 시스템 반도체 비전 선포식에 참석을 했습니다.
네.
삼성전자 이 국내 사업장 방문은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이재용 부회장과의 만남은 어제로 일곱 번째입니다.
아, 일곱 번이나 됐군요. 예.
예, 생각보다 좀 많죠. 이렇게 한꺼번에 말을 해보니까 예, 최근에 현 정부 경제실책 비판이 좀 이어지다 보니까 문 대통령의 이른바 경제 살리기 또 기업 friendly 이런 행보가 이어지는 모양새인데요.
예. 예. 음.
문 대통령은 지난해부터 삼성뿐만이 아니라 현대차, 엘지, 에스케이 등 그 주요 그룹의 첨단 사업장을 직접 방문을 하고 있죠.
예. 음.
정책적인 지원을 적극적으로 할 테니까 투자를 활성해달라 이런 당부도 전하고 있다는데요.
네.
취임 초에는 대기업과 좀 거리를 유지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까?
그랬죠. 예, 예.
현재로서는 좀 대비되는 풍경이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이제 좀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잖아요. 이재용 부회장과의 만남에 대해서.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재판이 진행되는 것도 있고 또 수사가 진행되는 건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보도를 좀 인용해서 전해드리면 한겨레는 경제 사정이 어려운 때에 국정 최고 책임자인 대통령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경제 주체들과 만나는 건 당연히 해야 할 일이다.
예. 음.
다만 이 문 대통령이 대법원 선고를 코앞에 두고 있는 이 부회장을 만난 게 적절하냐는 지적도 적지 않다.
네.
이렇게 지적을 했죠.
대법원 선고가 아마 오월 달 중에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으니까요.
네, 박근혜 정부 국정농단 사건 관련 혐의로 지금 대법원 선고가 이번 달 안에 열릴 걸로 예정이 되고 있고요.
예. 예.
또 삼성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 의혹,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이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이 경영 승계에 관련된 불법이 있었는지 살펴봐야 되는 수사인데 이 검찰 수사가 진행 중인 상황이라는 점도 한 가지 우려를 부르는 부분입니다.
맞습니다. 음. 그렇죠. 물론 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 수사는 그 이재용 부회장까지 수사가 갈지 안 갈지는 아직은 모르는 상황이지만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 삼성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 수사 뭐 진전이 좀 있습니까?
네, 검찰이 최근 삼성이 일부러 바이오로직스 가치를 부풀린 정황을 확보했다는 소식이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가 이천십이 년에 미국 기업과 삼성바이오에픽스라는 자회사를 공동 설립했잖아요.
네.
이때 미국 회사가 원할 때 정해둔 가격으로 주식을 살 수 있게 이렇게 콜옵션을 줬는데, 네.
그렇죠. 이 콜옵션이란 말이 어려워서 청취자분들이 어려워하십니다.
음.
이 부분을.
네. 저도 사실 항상 볼 때마다 어렵기는 합니다.
<laughs> 예, 예, 예.
그냥 원할 때 뭐 주식을 미리 정해둔 가격으로 살 수 있다.
그렇죠.
그 당시에 그런 상승이나 이렇게 하락을 하는 게 아니고, 근데 이거를 공개를 하게 되면 이게 부채로 잡히기 때문에 일부러 숨겼다 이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일종의 회계 사기 이렇게 표현들을 하고 있는데, 어, 이게 결국에는 삼성바이오 가치를 부풀리고 또 제일모직 고평가 그리고 제일모직 지분이 많은 이재용 부회장이 좀 유리해지는 결과로 이어졌다.
음.
이렇게까지 의혹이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아직 확실히 드러난 건 없습니다만.
예.
네, 그런데 그동안 회계사들이 콜옵션 숨긴 걸 몰랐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음. 예. 예.
그런데 최근에는 검찰에 삼성 쪽 요구로 거짓말했다 이런 증언을 했다고 합니다.
예, 그게 크게 보도가 됐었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또 삼성바이오 측에서도 회계사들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다고 보도가 나왔는데요.
아. 그러니까 지금 회계사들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서로 책임을 미루고 있는 그런 형국이군요.
네. 네, 사실상 동맹이 깨졌다 이런 표현도 나오고 있고요.
음. 네.
어, 이런 점에 비춰서 앞으로 수사의 속도가 좀 붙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왜냐하면 이제 서로 동맹이 깨지면 서로 잘못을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니까 수사가 잘 될 수 있을 거다 이런 전망이 나오는 거죠.
네. 예, 맞습니다.
지금 자유한국당 해산하라는 국민청원이 현재 시간 기준으로 백사십사만 명 돌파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해외 조작설 이런 것까지 지금 불거지면서 얘기가 좀 복잡해졌어요.
네.
어떤 얘기입니까?
네, 어제 이 이야기 좀 많이 들은 분들도 이, 계실 거예요. 백만 명 넘은 청원 참여 중에서 십사만 명 이상이 베트남에서 접속한 거다.
네. 예.
이게 어제 아침에 한 네티즌이 인터넷 게시판에 처음 조작설을 제기를 했고 관련 보도도 나왔습니다.
음.
한 매체가 했고요.
예. 네.
오후에는 자유한국당에서 이걸 받아서 여론 조작에 이어서 청원 조작한다 이렇게 주장을 한 거죠.
네. 음, 맞아요. 예.
네, 이게 알고 보니까 처음에 네티즌이 올렸던 화면이 한국당 해산 청원과 관련된 트래픽이 아니라 지난 삼월에 청와대 국민소통광장에 유입한 그 국가별 트래픽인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 아. 지난 삼월 청와대 청원 게시 국민소통 광장 전체 트래픽이다 이 말씀이죠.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아닌 걸로 확인이 된 거죠.
네. 예.
그런데 이게 자유한국당에서도 이미 청원 조작이라면서 인용을 하고 나니까 이미 여러 매체 그리고 보수 유튜버에서 한국당 주장을 일파만파 퍼뜨리게 된 거죠.
음, 음. 예.
잘못된 뉴스가 이렇게 확산이 됐는데, 어, 이런 논란이 이어지면서 결국 청와대도 해명을 공식으로 했습니다. 네, 국민청원 방문자가 급증한 날 방문자 구십칠 퍼센트가 국내였고 뭐 베트남은 미국, 일본에 이어서 영 점 몇 퍼센트 순이다.
네, 그랬군요. 네.
이렇게 굉장히 적었다라는 거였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 사건은 조금 더 저희가 속보 나오는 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미디어 오늘 노지민 기자였습니다.
평일 아침 일곱 시 이십 분 심인보의 시선집중.